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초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가사법 전문 변호사, 그리고 무려 7년차 변호사이고요. 양쪽 날개 펴고 꿈을 이루라고 사실 이름이 양나래입니다. 기가 막히지 않나요? 네. <laughs> 양나래, 양나래, 양나래 흘려드리면 약간 양나래 검 이렇게도 들리거든요. 양쪽 누구가 됐든 편을 드린다라는 의미로 양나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가사법 전문 변호사고요. 이혼, 상속, 유언, 다양한 치정 관련 사건들 있죠. 상간녀 소송, 이런 가사 사건들을 주로 하는 가사 전문 변호사이고요. 또 가사 사건을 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따라다니는 사건들이 있습니다. 명예훼손, 모욕, 협박 이런 류의 형사 사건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7년차 변호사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가지고 다양하게 상담을 하게 됐거든요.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나한테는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인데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다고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아마 그 남자분이 이렇게 하실걸요? 아마 남편분이 이렇게 나올걸요? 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의뢰인분들이 처음에는
안 그럴 것 같은데. 네, 일단 알겠습니다.
라고 하고 돌아가세요. 그런데 정확히 한 이틀 뒤에 저에게 전화가 다시 옵니다.
변호사님 대박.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예요. 변호사님 자리 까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제가 경험한 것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이 궁금한 것들을 한 번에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. 제가 잘하는 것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. 제가 갑자기 또 이걸 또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텐션이 올라가네요. 많은 연예인분들이 계시죠. 뭐 공유 씨, 뭐 강동원 씨가, 그래도 요즘에 SF9의 로운 씨도 참 기가 막히죠? 그래서 제가 참 다양한 연예인분들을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게 제가 <laughs> 어른 섹시를 겸비하신 주지훈 씨를 참 좋아하고 있습니다. 저의 목표는요, 주지훈 씨가 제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 여기 살아있어요. 꿈이 크지 않아요. 뭐 그분과 잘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. 일단 제 생각에 주지훈 씨가 제가 살아있는 걸 안다면 <laughs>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? 저 여기 있어요. 교대역 4번 출구 쪽이에요. 주지훈 씨 너무 만나고 싶네요. 제가 의뢰인분들께서 저한테도 늘 해주시는 말씀이고 저도 저의 장점이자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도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. 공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원고분을 대리할 때도 피고분을 대리할 때에도 그분의 상황이 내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변호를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공감이란 타인의 아픔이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, 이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의뢰인분들이 막 힘들고 속상하고 이런 것들을 제 일처럼 생각했을 때 정말 그분들에게 맞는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제가 그분들의 마음도 같이 보듬어 드릴 수 있고 하기 때문에요. 저는 가장 중요한 거 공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조금 사회 트렌드에 좀 무딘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인스타그램 같은 걸 하더라도요, 주요 기능의 한 10%밖에 모른 채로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저희 의뢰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면서
아, 변호사님, 근데 그 상간녀가 제 인스타 스토리도 막 보고 가는 거예요.
아니 나와요? 누가 보는지? 대박! <laughs> 이렇게 또 저희 의뢰인분이
변호사님, 그거 모르셨어요? 스토리에 다 나와요?
이렇게 해가지고 변호사님 보세요 막 해가지고 24시간 동안 이런 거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이제 너무 법률 쪽 관련한 것만 알다 보니까요, 그런 것들 알아가는 재미가 조금 있고요. 의뢰인분들이 이제 다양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부정행위를 <laughs> 하시기 때문에 어디가 요즘 많이 가는 곳인지, 요즘 어느 카페가 핫한지, 뭐 어디 호텔에 뭐 애프터눈 티 세트가 맛있는지, 뭐 이런 것들을 의뢰인분들을 통해서 알아가는 소소한 재미가 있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첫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나래야, 너 도대체 언제 유튜브 하니? 너 유튜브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 라고 말하셨던 회사 동료분들, 친구분들, 선배분들, 변호사 지인분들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앞으로 <laughs> 좋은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!